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aedream 부동산 TV입니다. 최근 들어 아파트 일대에서는 임대인과 임차인의 때 아닌 눈치 작전이 심하다고 합니다. 겨울철 대학 입시도 아닌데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2020년 7월 30일 국무회의를 통과해 새로 시행되는 주택임대차 보호법 개정안, 임대차 3법이라고 많이들 부르죠. 이번에 개정된 내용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계약갱신청구권, 전월세 상한제, 전월세 신고제입니다. 이 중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 때문에 혼선도 빚고 있고 임대인과 임차인의 갈등도 일부 생길 것이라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부동산 전문 특파원을 현지와 연결해서 생방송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7월 30일 개정된 임대차 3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월세 신고제입니다. 전월세 신고제는 주택 임대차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내에 계약 내역을 신고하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매매를 할 경우에 부동산 거래를 신고하는 것처럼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현재의 부동산 거래 신고는 직거래를 하는 경우에는 당사자들이 신고를 해야 하지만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계약을 하는 경우에는 공인중개사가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계약갱신 청구권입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은 임차인이 거주를 더 하고자 희망하는 경우 1회에 한해서 계약갱신을 청구하는 권리인데요. 2년 거주를 추가해서 주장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집주인이 직접 거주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계약갱신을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이 경우 계약 만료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갱신 거절의 의사를 표시하여야 합니다. 이외에도 임차인이 갱신 청구를 할 수 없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임차인이 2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또는 임차인이 1, 2월분 월세를 연속하여 연체한 경우, 또는 1월 연체 후 2, 3월에 지급하였다가 4월에 다시 연체한 경우, 자, 이렇게 임차인이 차임을 연체한 경우에는 갱신 거절을 임대인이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임차인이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한 경우입니다. 임차인이 허위의 신분으로 계약한 경우인데요. 이름이나 주민번호 등을 허위로 작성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또한 주택 본래 용도가 아닌 불법 영업장 등의 목적으로 임차한 경우도 갱신 청구를 거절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서로 협의하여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상당한 보상을 제공한 경우인데요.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소정의 보상, 이사비 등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런 것을 제공한 경우, 단 실제 제공하지 않거나 합의되지 않은 일반적인 보상은 제외됩니다. 이렇게 상당한 보상을 임차인에게 제공한 경우에도 갱신 청구를 거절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목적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전대한 경우인데요. 보통 시중에선 전전세라고 많이 부릅니다. 다섯 번째, 임차인이 임차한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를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파손한 경우인데요. 임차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를 동의 없이 무단 증개축 또는 개조하거나 고의로 파손한 경우도 해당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임차인의 중과실인데요. 화기 방치 등으로 인해서 화재로 주택이 파손된 경우 역시 임차인의 갱신 청구를 거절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임차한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되어 임대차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경우에도 이 경우에 해당이 되는데요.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되어 주거 기능이 상실된 경우, 임대 목적 주택이 부분을 철거 재건축할 경우인데요. 임대차 계약 시 구체적인 상황을 임차인에게 고지하고 그 계획에 따른 노후 훼손으로 안전사고 우려가 있는 경우 등입니다. 다음 일곱 번째는 임대인이 다음 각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로 목적 주택의 전부 또는 대부분을 철거하거나 재건축하기 위하여 목적 주택의 점유를 회복할 필요가 있는 경우입니다. 먼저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 공사 시기 및 소요기간 등을 포함한 철거 또는 재건축 계획을 임차인에게 구체적으로 고지하고 그 계획에 따르는 경우이고요. 주택이 노후 훼손 또는 일부 멸실되는 등 안전사고의 우려가 있는 경우, 또는 다른 법령에 따라 철거 또는 재건축이 이루어지는 경우입니다. 여덟 번째는 임대인이 목적주택에 실제 거주하려는 경우인데요. 임대인의 직계 존속, 직계 비속을 포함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가장 큰 분쟁을 일으키고 있는 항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부분이 왜 분쟁의 요지가 있느냐면은 임대인이 실제로 거주하고 있는지를 임차인이 확인을 해서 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인데요. 다른 곳으로 이사간 임차인이 실제로 임대인이 거주하는지 파악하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아홉 번째, 그 밖에 임차인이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현저히 위반하거나 임대차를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경우, 임대인 동의 없이 인테리어 공사를 하거나 원상 회복이 불가능한 정도로 인테리어 공사를 한 경우, 지금까지 알아본 항목 이외에 임차인의 임대차를 지속할 수 없는 경우가 갱신 거절을 할 수 있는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전월세 상한제입니다. 임대료 5% 상한은 존속 중인 계약에서 임대료를 증액하거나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하는 경우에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전세에서 월세 전환은 임차인 동의 없이 할 수가 없습니다.
갑작스런 법 개정으로 인해 임대인과 임차인들은 지금 상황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판단도 하기 어려운 상황인데요. 실제 현장에선 최근 들어 아파트 전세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더운 한여름이고 휴가철이어서 비수기 기간이라는 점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공급이 부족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현장에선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현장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다 되어가서 부동산에 전세 내놓기는 했지. 아, 그런데 그놈의 눈치가 보이더라 이 말이야. 한두 달 전보다 전세가 엄청 가격이 올라갔으니 높은 가격에 내놓으려니 영 꺼림칙한 거지 뭐야. 에휴, 그러면 뭐해. 전세 가격은 거의 2배 가까이 올랐다는데 지금 세입자가 더 있는다고 하면 5%밖에 못 올린다면서. 신규 아파트 입주할 때 마음이 급해서 낮은 가격으로 계약을 했었지. 그래서 요즘엔 잠이 안 와. 자려고 눈을 감으면 자꾸 이 말이 생각나지 뭐야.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합니다. 금성. 아, 그외 있잖여. 아주 오래전 테레비 광고 나오던 거.
전세 만기가 얼마 남지 않아서 옮긴 곳을 찾아보았는데요. 전세 매물이 없더라고요. 어쩌다 전세가 나와도 가격이 너무 높이 올라갔고요. 정말이지 어쩔 수 없이 이사를 해야 하는 경우에는 큰일이에요. 몇 천도 아니고 갑자기 몇 억을 준비해야 되니 말이에요. 제가 아는 분은요, 전세 보증금을 많이 올려달라고 해서 이사 가겠다고 했는데 이사갈 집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집도 없고 가격이 맞는 게 없지 뭐겠어요. 그런데 법이 바뀌어서 5%밖에 못 올린다고 하니까 더 있으려고 했죠. 그런데 다른 세입자와 계약이 되었다는 거예요. 정말 난감하게 되었지 뭐예요. 요즘 매매도 많이 되던데 혹시나 우리 집도 팔려서 소유주가 입주한다고 하면 이사를 가야 하니까 걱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번에 법이 바뀌어서 좋아진 건지 나빠진 건지 알 수가 없네요. 계약 만기가 7개월 정도 남았거든요. 2년 더 연장한다고 하면 지금 시세보다 낮게 살 수가 있는데 2년이 지나는 시점에는 정말이지 생각도 하기 싫어요. 전셋값이 엄청나게 올라가지 않을까 걱정이 먼저 들어요. 아무튼 내년에 더 살아야 하나 다른 곳으로 옮겨야 하나 고민입니다.
방금 들어온 속보입니다. 어렵게 저희 Haedream 부동산 TV에서 단독으로 입수한 내용입니다. 임대차 3법으로 인해 새로 생긴 직업이 인기가 높다고 하는데요. 특히 고가 아파트를 위주로 해서 많이 생겨나고 있다고 합니다. 고가의 장비들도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하기 때문에 진입 장벽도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끈기가 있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직업인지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쉿, 쉿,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해야 하는 게 이 직업의 특징이에요. 최소한 이 정도의 카메라와 망원 렌즈는 필수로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때를 잘 맞춰야 하는데 어떨 때는 제가 형사인지 착각할 때가 있다니까요. 자주 이렇게 잠복 근무를 해야 하긴 하지만 출퇴근 시간이 자유롭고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 편하답니다.
운이 좋아서 한 달에 몇 건만 하면 보수도 짭짤해요. 돈을 벌려면 비싼 아파트를 선택해야 해요. 300만 원 월세이면 3개월 분이니까 900만 원 벌 수가 있거든요.
요즘 전성기가 다시 찾아왔어. 나의 실력을 보여줄 때가 온 거지. 아, 외국에서는 주인이 임차인 면접을 본다고 하잖아. 근데 하던 사람이 해야 한다고 그냥 보면 뭘 알겠어. 경력도 있고 능력이 있어야 하지. 관상을 잘 봐야 2년 있다가 나갈 사람인지 정확하게 가려낼 수 있잖아. 왕년엔 내가 쪽집게로 날렸거든. 몇 억이 왔다 갔다 하니까 보수도 좋아. 요즘 아파트 상가자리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서 경쟁자도 많이 없어. 한마디로 오션 블루지 뭐.
임대인이 허위로 직접 거주를 한다고 한 경우에 임차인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허위의 갱신 거절 시 손해배상액 산정은 임대인과 임차인 간 약정된 손해배상 예정액이지만 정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갱신 거절 당시 월 단위 임대료 3개월분에 해당하는 금액 또는 임대인이 새로운 임차인에게 임대하여 얻은 월 단위 임대료에서 갱신 거절 당시 월 단위 임대료의 2년분에 해당하는 금액을 차감한 금액 또는 갱신 거절로 임차인이 입은 손해액, 이 세 가지 중에서 법정 손해배상 예정액 중 가장 큰 금액으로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오래전 교통위반 현장을 촬영해서 신고하던 파파라치의 부활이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그리고 새삼스럽게 돋보기를 쓴 어르신들이 대신해서 관상을 봐주는 새로운 진풍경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진풍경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옛말에 역사는 다시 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시장에 새롭게 등장한 복고풍의 직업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틈새 시장을 노린 이러한 모습들이 계속해서 이어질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